여기 무릎 꿇고 앉으세요. 네? 뭐? 아, 나와, 권사님 나와요. 빨리 나오세요. 장갑 없습니다. 장갑 끼시게. 장갑 다 어디 갔어요? 안 끼시면 돼요. 아, 뒤로. 어, 뒤로 방석을 좀 옮깁니다. 자, 머리에 손, 손 얹으시고요. 뭐 뒤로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남으시면 뒤로 가시든지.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오늘 사도행전의 육 전에 나타난 귀한 의식에 지혜와 성령과 충만한 자로 하나님께 칭송받는 유종현, 류지영, 백의준, 백의정, 박정호, 박의경, 소병훈 안수집사와 김하나 권사님을 주의 이름으로 세우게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네. 특별히 저희들에게 성경에 기록된 모든 민족 가운데 뛰어난 민족이 되어지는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자가 되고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되고 그 말씀을 온전히 의뢰한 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특히 이사야에 기록된 말씀대로 줄기와 가지에게 임한 지혜와 총명, 계획과 능력, 지식과 주를 두려워하는 영으로 충만함을 힘있게 하옵소서. 앞으로 올 후대들에게는 네 위에 임한 영과 네 입에 둔 내 말이 후손과 후손과 후손에게 떠나지 아니함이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지속되어지는 증거와 역사가 더하게 하옵소서. 특히 저희들에게는 반드시 거쳐야 할 이 베델에 쌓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특히 앞으로 미래 가정에서 가정제단이 쌓여지는 이런 은혜와 축복을 힘있게 하옵소서. 야곱이가 거쳤던 얍복강 강변을 저희들이 스스로 찾아서 영적 싸움의 선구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되 주의 거룩한 이름을 힘입어 하늘의 악한 영들을 결박하는 일과 이 땅의 구원의 길을 막고 있는 모든 어둠의 세력을 이겨 승리할 수 있는 영적 승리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저희들의 일상이 항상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쉬지 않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범사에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하나님의 능력이 위드로 함께해 주시고 임마누엘로 함께해 주시고 원네스로 함께함을 힘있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특별히 성경의 마지막이요 또 성경의 내용이요 성경의 실제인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하는 이 은혜를 날마다 체험되어지고 누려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 본문에 기록된 말씀대로 이 은혜를 힘입어 세계 선교, 민족복음화, 지역복음화에 앞선 담임 목사님과 목회자들을 위하여 참으로 한 분야를 아버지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크게 힘있는 자가 되어져서 참으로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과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시대적인 한 사람, 세대적인 한 사람, 또 오늘의 주신 말씀처럼 영적 일 퍼센트의 한 사람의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안디옥 교회가 정말로 지역복음화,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에 이사야 십구 장 십구 절에 기록된 말씀대로 애굽 땅 중앙재단의 축복을 힘입는 일에 저희들의 오른팔 또 왼팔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크게 축복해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감사함을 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일어나셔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악수 한번 하면서 돌아갑니다. 네, 이쪽으로.
예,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다음 얼굴 봐야 기억을 해.
어, 들어가서 악수하신 분들은 들어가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두 사람, 안수집사 두 사람은요, 결혼했습니다. 내가 장가 두 번 보내려고. <laughs> 결혼 두 개만 놔두시고, 그 다음에 장로님 두 분 나오, 안수 나오시고, 어, 저 뒤에 의자 하나, 새까만 의자 하나 가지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까, 가운, 요, 여기다. 앉아.